불길한 예측일 수 있습니다만은 지금 한국의 정치 상황이나 여론 구조로 보면은요, 이 점 오 년 뒤에 치러질 대선은 민주당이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또 삼 점 육 년 뒤에 치러질 총선도 민주당이 가져갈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되나요? 근데 그런 일이 현실이 됐을 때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곳은 교회입니다. 교회죠. 예전에 문재인 시대를 교회 압박 시대라고 부른다면요, 본격적인 교회 핍박의 시대가 됩니다. 차별금지법이 제정되고 온갖 반교회 입법과 정책들이 현실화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은 막아야죠. 근데 지금의 정치 상황, 지금의 여론 구조를 되돌릴 그런 동력이 없죠. 변수가 있다면요, 지금 이 불길한 예측의 변수가 있다면 두 가지 정도인데, 하나는 이재명이 법적인 처벌을 받는 겁니다. 근데 일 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는다 그래도 이 심, 삼 심까지 대법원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대법원 유죄 판결을 받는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죠. 게다가 뭐 판사들이 재판을 지체한다는 걸 떠나가지고 이재명이 변호사 출신이니까 증인들 한 백 명 이상 부르면은요, 시간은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임기 전에 이재명이 감옥에 가는 가능성, 이 심에서 설령 유죄 판결을 받는다 해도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국내 정치에서의 변수는 크지 않다고 봐야 되고요. 또 이재명이 구속이 된다면은요, 아마 여론은 이거 부당하다라는 여론을 만들어낼 거예요. 미디어를 중심으로. 그래서 이재명이 아닌 제삼의 인물이 대선 후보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번 대통령으로 이재명 또는 제삼의 인물, 그러니까 민주당이 가져간다는 거는 지금으로서는 어떤 면에서는 지배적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다른 변수는 뭔고 아니에요? 내생 변수는 없어요. 외생 변수인데 바로 북한 체제 붕괴입니다. 임종석이 통일을 부정하고 두 개의 국가론을 들고 나온 것도 그렇고요. 김정은이 호위 인력에게 중무장을 시키고 있는 것도 그렇고, 남한에서 영화 드라마 봤다고, 그 유에스비에 날린 영화 드라마 봤다고 중학생 고등학생 공개 처형하는 잔혹극도 그렇고요.
지금 불안한 거예요. 결국 북한 체제가 무너져야 됩니다. 북한 체제 무너진다 그러면은 과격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순화해서 표현하면은 북한의 해방과 구원입니다. 결국 한국 교회가 지켜지기 위해서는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무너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한국 교회가 뒷문만 지킬 게 아니라 앞문 열고 나가야 됩니다. 거룩한 방파제가 아니고 거룩한 방파제를 견고히 하는 것은 물론 거룩한 파도가 될 수 있도록 외쳐야 됩니다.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평화적으로 무너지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연합해서 목소리를 낸다면, 또 이 연합된 목소리가 하나의 문건으로 나와야 된다면 그런 목소리가 담겨야 됩니다. 북한 정권이 무너져야 된다면, 북한 인민들이 해방되고 구원돼야 된다는 메시지가 담겨야 돼요. 그게 여론 구조로 바꾸고 정치 상황에 영향을 줍니다. 좀 더 정확한 언어로 표현하자면은 영계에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아버지의 마음을 격동시킬 것이고 하나님께서 한반도 위에 초월적으로 역사하실 겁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연합해서 목소리를 낼 때, 집단적인 문건을 만들 때 신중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단어, 한 문장 정말 정확한 언어로 표현을 해줘야, 그래야 여론에 영향을 미치고 정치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아니요, 하나님이 그 문건을 받으십니다. 역사적으로도요, 교회의 집단적인 목소리 또 문건은요, 역사를 결정했어요. 서기 사 세기 삼백이십오 년인가요? 찾아봐야 되는데 그냥 급하니까 말씀드립니다. 니케아 종교회의라고 있었죠. 아리우스파와 아타나시우스파의 교리상의 논쟁을 정리하기 위해서 콘스탄티노플에서 종교회의를 열었어요. 그리고 나온 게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칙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합의된 목소리 또 문건화시킨 거예요. 그것으로 당시의 지배적인 목소리가, 지배적인 담론이 아리우스파였는데 아리우스파가 이단으로 단정, 단죄되고 아타나시우스파가 기도의 방향성을 정하게 된 거예요. 여론에 영향을 주고, 즉 성도들의 기도 방향성을 정하게 되고 정치를 결정하기 시작한 겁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죠. 이천십삼 년도 WCC 부산총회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한반도 평화 통일에 관한 성명서가 나왔죠. 근데 이게 무시무시한 성명이 나온 거예요. 한국 교회가 결의하고 세계교회가 공인을 해준 거예요. 하나님께 올려드린 겁니다, 기도를.
이 기도의 내용들, 핵심적인 내용들, 나중에 다 현실이 됐죠. 남북교회가 연대한다 그랬어요. 근데 북한 교회는 김일성 교회잖아요. 주체 사상을 주체 신학으로 바꿔놓은 김일성이 민족의 하나님이다, 조선의 하나님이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교회인데, 그런 교회가 연대하겠다 그랬어요. 일제시대 신사참배 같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평화협정을 맺겠다 그랬어요. 북한에 대한 제재를 해제하고 또 한반도에서 외세 군사훈련을 중단하자고 결의했습니다. 근데 한반도에서 훈련하는 외세는 미군밖에 없거든요. 한미훈련 중단하라고 한 거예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탄핵 사태가 벌어지고 문재인이 집권하고 정말 한미 군사훈련이 중단됐어요. 평화협정 맺기 직전까지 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에 합의된 목소리, 또 그것을 문건화시키는 것은 하나님께 직접 올리는 상소문 같은 거예요. 신중에 신중을 기하고 한 단어 한 문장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연합된 목소리, 또 다양한 회의들 벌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요, 먼저 WCC 부산총회에서 나온 한반도 평화 통일에 관한 성명, 요게 잘못됐다는 것을 합의하는 데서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한 산을 넘어야 그 다음 산을 넘어가겠죠. 신사참배에 대한 회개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분단과 전쟁으로 치달았던 것처럼 이 한반도 평화 통일에 관한 성명서부터 정비하고 정돈하고 폐기하고 가는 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동족들을 해방시키고 구원시켜달라고 합의된 목소리를 내야죠. 또 이것을 문건화시키고 문서화시켜야 됩니다. 한국교회가 기도하는 날에 단순히 차별금지법을 막자는 소극적 합의에 그치는 게 아니라 뒷문만 막는 게 아니라 앞문을 열고 이제는 거룩한 파도가 돼서 평양을 쓸고 북경을 쓸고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한국교회가 기도할 수 있기를 중보합니다. 더 늦기 전에 이 민족의 부르심의 소망을 감당할 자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 불어라, 불어라, 성령의 바람. 넘쳐라, 넘쳐라, 예수의 파도. 불어라.